안녕하세요. 아이조아 눈좋아 비앤빛 강남밝은세상안과 나건후 원장입니다. 요즘 같은 100세 시대, 내 눈도 100세까지 건강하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저를 포함한 여러분들 대부분은 노안과 백내장으로 인한 불편함을 결국 마주할 텐데요. 오늘은 노안 백내장 수술이란 무엇이고 실제로 수술을 통해 어떤 것들이 좋아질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눈 속에는 수정체라고 하는 눈 속 카메라 렌즈에 해당하는 구조물이 있습니다. 노안과 백내장은 모두 이 수정체의 변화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노안이란 수정체의 탄력성이 줄어들어서 가까운 걸 볼 때 잘 보이지 않게 되는 현상이고, 백내장은 이 수정체가 이렇게 뿌옇게 혼탁이 생겨서 잘 보이지 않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백내장 수술이란 이 앞쪽 각막에, 투명한 각막에 작게 절개를 해서 백내장을 초음파로 제거하고 이 수정체를 대체할 수 있는 인공수정체를 눈 안에 집어넣게 되는 수술을 의미합니다. 과거에는 인공수정체가 단초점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멀리 잘 보이게 맞추면은 근거리를 볼 때 반드시 돋보기가 필요하게 되고요. 반대로 가까운 데를 잘 보이도록 맞추면은 운전하실 때와 같이 멀리 볼 때 안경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요즘은 기술이 좋아져서 멀리, 가까이, 그리고 팔 뻗는 거리인 중간 거리까지 잘 보일 수 있게 되는 그런 다초점 인공수정체가 개발되어 나와 있고, 백내장을 제거함과 동시에 노안을 함께 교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노안 백내장 수술은 어떤 분들이 하면 좋을까요? 당연히 노안과 백내장이 심하신 분들이겠죠. 어릴 때 눈이 너무 좋으셔서 안경이 전혀 필요 없던 분들, 이런 분들은 40대 초반만 되어도 가까운 게 잘 안 보이고 자주 돋보기를 필요로 합니다. 또 어릴 때 눈이 안 좋았지만 라식 수술을 통해서 한동안 굉장히 잘 보였던 분들, 이런 분들도 노안을 일찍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노안을 심하게 느끼면서 백내장이 진행되어 뿌옇게 보이는 분들, 이런 분들은 노안 백내장 수술을 통해 증상이 많이 좋아질 수 있겠죠. 하지만 어릴 때 눈이 안 좋아서 안경을 항상 끼시던 분들, 이런 분들은 40, 50대가 되어도 돋보기 없이 맨눈으로 컴퓨터나 휴대폰을 편하게 볼 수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노안이 오지 않은 것이 아니라 근시가 노안을 상쇄하고 있기 때문에 돋보기 없이도 나름 편안하게 지내고 계신 거죠. 이런 분들이 만약 백내장이 별로 심하지 않은 상태에서 노안 백내장 수술을 섣불리 하게 된다면은 크게 증상이 좋아지는 건 못 느끼고 오히려 불편함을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안 백내장 수술은 노안이 얼마나 심한지, 백내장은 얼마나 진행되었는지 안과 의사와 잘 상의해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눈이 따끔거리고 시리고 눈물이 나고, 어떤 분들은 눈앞에 뭐가 떠다니는 그런 증상들이 노안 백내장 수술을 통해 좋아질 수 있는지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쉽게도 그러진 않습니다. 눈이 따갑고 시리고 눈물이 나는 증상은 안구 건조, 그리고 눈꺼풀 염증에 의한 증상이고, 눈앞에 뭔가 떠다니는 증상은 비문증이죠. 다시 말해 노안이 아니기 때문에 노안 백내장 수술로 이런 증상들이 좋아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느끼는 불편함이 노안에 의한 것인지 아니면 다른 원인에 의한 것인지를 제대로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합니다. 노안과 백내장은 누구에게나 언젠가는 찾아오게 되고 수술을 통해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그 전에 경험이 많은 안과 의사와 충분히 상의해서 나의 불편함을 충분하게 해소할 수 있는지, 그리고 내가 원하는 기대치에 도달할 수 있는지 잘 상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모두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